자, 반갑습니다. 대학원생을 위한 PYTHON 데이터 분석 다섯 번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영상을 다음 거를 만들다가 지금 매우 중요한 이슈가 하나 발생되어 가지고 이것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다섯 번째 영상을 제작했고요. 지금 보이시면은 <clears throat> 자, 그동안 저희가 엑셀 파일에 이렇게 데이터 이름에 어떤 파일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 read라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불러왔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엑셀에서 불러오고 이 확장자가 이렇게 엑셀로 되어 있었죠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불러오면은 이렇게 잘 들어와 있네요. 이름이 가니, 니나, 다미, 라면, 마미, 점수는 이렇게 되어 있고. 자, 그런데 자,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강의나 어떤 뭐 프로그래밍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CSV라고 불리는 이 확장자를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이러한 에러가 뜨게 됩니다. 이 data.csv라는 파일 안에 정확하게 똑같이 이렇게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엑셀은 되는데 이 CSV는 안 됩니다. 자, 이랬을 때 이 예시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이 에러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자, 구글에 가셔가지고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검색을 하세요. 그러면은 분명히 누군가가 이 문제에 도달했고 이거를 해결법을 제시해주는 파일이 분명히 있습니다. 한번 첫 번째 걸로 들어가서 보면은 내리다 보면은 뭐 이런 문제가 있고 저랑 똑같은 에러가 발생했고, 아, 뒤에다가 이거를 넣어주면은 에러가 안 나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그럼 가봅시다. 들어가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놓고 돌리면 아, 이제는 잘 돌아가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딩을 뭐 저처럼 잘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뭘 짜면은 이런 에러가 많이 발생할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이걸 그대로 구글에다 검색하시면은 웬만해서는 해결법들이 다 나오는 거를 제가 뭐 다양한 것들을 하면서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결법을 좀 찾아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러를 구글에서 찾는 법 에 대한 영상입니다.